우리가 함께 나눴던 추억들, 발맞춰 함께 걸었던 시간들, 꿈결처럼 가벼운 입맞춤처럼 달콤한 그 고백의 이야기 한 조각, 봄날의 따스함처럼 포근한 너에게 내 맘 열어 달려가. 그림자까지 좋아 너의 모든 게 나에겐 숨이 멎을 것 같은 기분이니까. 수줍은 내 두 뺨은 발그레 널 품에 안고서 말해줄게. 이제는 우리 날 보아요. 언제라도 그대 옆에서 웃어요. 그 시간 그 계절을 우리 나눠요. 온 세상이 우리 둘의 멜로디를 노래해. 두비두바란 난나 오늘도 난 너를 기억해.
어?
배고파서
잘가! 학별아! 아이고, 얘, 얘.
만든 떡국 버리겠습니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안 먹어.
얘 아무것도 안 떨어뜨리고 죽네, 진짜. 다 싹싹 긁어.
알량하게 잘 먹어.
야, 그 와중에 옆에서 사람이 죽는데 그걸 바라보고 있었단 말이야?
와우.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심지어 아무것도 안
랜덤 복주머니에 뿌리고 죽는다.
우와.
아, 아싸, 동, 동그랑 땡.
좋아.
와!
그래?
맞아. 아, 뭐야, 내 앞에 상자 있었었네?
이동하면
아, 코아야, 거기 세뱃돈 있어! 나
세뱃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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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뱃돈 어디?
수락관 안에 있어, 수락관 안에.
오, 다 먹었어.
아니, 지웠어, 지웠어, 지웠어. 얘네가 지웠어.
어! 세뱃돈이다! 세뱃돈! 봉투, 봉투 열렸네! 자, 이거, 자, 자, 기다려봐.
어, 진짜 있어?
기다려봐. 일단 배고픔 좀 채우고. 오, 진짜 있었어.
세뱃돈, 세뱃돈,
야, 세뱃돈! 도티가 쏜다!
와, 더 쏘, 더 쏘!
아니,
어, 나도 먹었어 이거.
도티가 대박
일단 먹어. 우와. 어, 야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거?
어, 많이 먹었는데?
야 이거 안 끝나겠는데 나?
배고픈 전쟁.
배고픈
그렇게 하시겠다.
여러분 잘랐다.
도티님이 하면 백 퍼센트 도티가 걸려.
뭐야? 뭐야 내, 내 앞에 내 앞에 지금 환영이 뭐야? 환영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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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진검승부하자. 살아남은 사람.
난 배고파서 죽은
야, 센터로 모이자.
모이다가 죽을 것 같은데.
쌤
모이자.
뭐, 모이다가 죽을 것 같은데요? 모이지 마세요.
오케이.
다들 많이 있잖아. 일로 모여.
갑니다 갑니다.
야, 결승전이니까 가자. 앞에서 먹자. 야, 그 먹을 거 너무 많으니까 여기, 여기서 그냥 진검승부해.
오케이. 나 근데 상자 열었는데 안에 형이 만든 떡국이 있었어.
에. 아, 그래?
야!
아.
꽝이네, 꽝이야.
또 레어템인디 레어템.
레알 꿈에 나올 뻔했어.
아.
다시 꿈에 나왔어.
잡채로 간다. 어, 동그랑땡 먹고 있죠, 초우.
야, 저렇게 많이 먹으면은 죽은 사람 뭐가 되나?
오,
죽은 사람 목까지 먹는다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초초 이동했어, 그새. 야, 저기 가봐, 저기 가봐. 저기, 여기 포인트인가 봐.
아, 가!
아, 여기 포인트다. 어.
근데 이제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아, 맞아, 이제 안 떨어져, 어차피 초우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포션을 드릴게요.
블록이.
초초우가 삼 연승을 하지.
아유.
어, 뭐야. 뭔데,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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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통의 물. 에헤이, 저기요.
그냥 먹을 뻔.
고통의 시간만 그냥 먹을 걸.
아이, 새해부터 고통의 물약 이런 거. 어, 뭐야, 초우야, 아파해. 뭐야, 쟤 가시가 많은 동태전 먹은 것 같은데?
뭐야,
이제
저 뭐야, 아니 도티가
도티가 도티가
죽는다, 차라리!
도티가, 오, 야, 도티가 만든, 야, 얘 도티가 만든 떡국 엄청 많았나봐.
도티가 만든 떡국 안 먹고 죽는데.
이거 나 아홉 개.
아 뭐야 이거 그 와중에.
아.
어이구.
죽는다, Adiós. 난 도티가 만든 떡국은 먹지 않는다.
되게 불쌍하네.
자기가, 어! 좋아, 결승전.
그래도 나의 영혼은 지켰다.
그래 양심은 지켰다 인정.
야, 코아, 야, 코아야, 너 맞냐?
저 이제 별로 없어요.
그래?
솔직히 형, 형 많으면 솔직히 좀 나눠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고통이 야, 나 진짜 많아. 이거 좀 나눠줄게.
왜 이렇게 많아?
어?
그 도티가 만든 떡국이지 뭐.
이거 먹어. 아, 그래도 생명 연장할 수 있어.
아 도마떡이다 도마떡.
나 도마떡!
으아!
도티가 만진 떡이다.
어?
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관전.
쩌네.
오, 아, 야, 이거 한참 남았어, 이거.
쟤 무서워. 코아도 없진 않을 것 같아.
얘도, 얘, 얘 지금 식혜, 식혜 먹네?
한참 남았어?
앙 맛있죠.
한참 남았어?
식혜 왜 이렇게 이- 왜 이렇게 별로 안 차냐?
어?
한참 남았다면
식혜가 원래 진짜 맛있는데.
식혜 진짜 안 차.
광고!
한 칸밖에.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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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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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뭐야?
야, 큰일 났다! 우와!
배고픔 무한 걸었어.
오 야야야야 이거 이거 좀 좀 많이 좀 많이 아닌데?
야, 이제 진짜, 진짜 진검승부야.
어, 계속 먹어야겠는데, 이거?
<laughs>
좋아. 어. 소모전, 소모전에 소모전.
어. 야야야, 헝거, 헝거, 너무, 너무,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와, 도틸님!
아니, 얼마나 먹은 거야, 진짜.
도틸님 왜 이렇게 많아요?
야, 내가.
어?
나눠 먹었으면 풍족한 설날이 될 수 있었는데 자기들끼리.
어.
그러니까.
아니, 할머니가 나한테만 집중해서 줬어. 먹을 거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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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아, 아, 안 돼, 안 돼.
거야?
아, 가시, 가시, 가시.
도떡국?
가시동태전.
Adiós. Adiós.
가시동태전.
누가 누구야? 누가 이겨 그래서?
몰라, 아직 몰라.
떨어졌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떡국 먹는다, 떡국 먹는다.
어?
도티가 왜 떡국 먹어?
아, 아니야.
하루 종일 할 뻔했네.
야, 나 내가 죽겠다.
아싸!
야, 뭐야?
코한테 걸길 잘했다.
와, 나 이제 도티가 만든 떡국밖에 안 남았었어.
와, 거의 비슷했다. 거의 비슷했어.
<laughs>
나는 각별이가 나한테 준 고통의 물약으로 어 갔어.
<laughs>
<laughs>
근데 허기를 준 것도 고통은 각별님이 줌.
와, 마지막에 아주 스릴 넘치는 한 판이었습니다. 야, 아, 정정당당한 승부. 어, 고마웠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진짜.
아,
와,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
아, 훌륭했습니다.
하이파이브.
네, 아무튼 이쪽으로 오세요.
네, 뭐야, 이거 복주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아, 이거 복 받으시라고 시청자분들 한 세트씩 주시네.
아.
네.
예.
자, 이거 먹고 예, 뿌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여러분, 어, 설날입니다. 이천십팔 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무술년 한 해 어, 건강하시고 도티티비도 어, 올해도 어, 어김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재미난 컨텐츠 많이 만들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끝내자. 어. 아, 아주 풍성하네 이거 먹을 거. 끝날 때 맨날 이렇게 많이 줘. 네.
도떡국, 도떡국.
자, 하나 둘 셋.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오, 많이 받으세요. 이마뿅 아니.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 말할 수 없어 말하고 싶은데 속마음만 들키는걸. 내 사랑에 마법의 열쇠가 있다면 그건 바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 Catch you, catch you, catch me, catch me. 이젠 숨바꼭질은 그만. 우울한 건 모두 파란 하늘에 묻어버려. 오늘도 너에게 달려가는 이 마음, 난 정말 정말 너를 좋아해.